전세대출은 대환이 안 됩니다. 보증서가 들어간 대출도 대환이 안 됩니다.
그럼 대체 뭐가 된다는 건데요? 안녕하세요. 친절황입니다. 시월에 이억으로 한도가 상향된 청년버팀목 전세대출 영상에 현재 댓글이 육백 개 이상 달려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물어보셨던 질문 중 기본 조건, 한도, 소득, 연장, 대환에 대한 큐 앤 에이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해 볼까요? 전세대출은 어떻게 갚는 방식인가요? 보통 전세대출은 만기 상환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예를 들어 일억에 일 점 오 퍼센트로 승인이 되면 은행에서 집주인 계좌로 일억을 송금해주고 우리는 일억에 대한 이자, 즉 일억에 일 점 오 퍼센트인 십이만 오천 원을 매달 은행에 납부해야 합니다. 이 년 동안 이자를 잘 냈다면 계약이 끝나는 날에 집주인으로부터 일억을 돌려받아 그 돈을 은행으로 다시 보내주면 끝입니다. 무주택 조건에 세대주 및 세대원이 모두 무주택이어야 한다는데 현재 저의 세대주인 부모님도 무주택이어야 한다는 거 아닌가요? 홈페이지에 대출 대상 삼 번 세대주를 포함한 세대원 전원이 무주택인 자라는 문장을 보고 저도 살짝 혼란이 와서 은행 직원분께 문의를 했었는데 예비 세대주가 될 분들은 상관이 없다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전용 면적이 팔십오 제곱미터인데 공급 면적이 팔십오 이상이어도 상관없나요? 전용 면적만 맞으면 상관이 없습니다. 변동금리면 육 개월 이후에 금리가 오르나요? 요즘 전세대출 금리가 정말 많이 올라서 변동금리인 청년버팀목 전세대출도 금리가 많이 올라갈까봐 걱정하고 계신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청년버팀목 금리는 국토교통부 고시금리라 거의 변동이 없고 처음 받은 금리 그대로 진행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재 부모님과 공공임대주택에 살고 있는데 세대 분리 조건이더라도 공공임대주택에 입주하고 있으면 불가능한 건가요? 부모님 명의의 공공임대주택이라면 예비세대주로 청년버팀목을 받을 수 있고요. 만약 본인 명의의 공공임대주택이라면 퇴거하는 조건으로 대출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전세가 아닌 월세 보증금으로도 대출이 가능한가요? 네, 월세 보증금으로도 가능합니다. 이억 한도는 누구나 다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이 이억이라는 한도는 신청하는 모든 사람이 전부 다 받을 수 있는 한도가 절대 아닙니다. 최대 한도가 이억까지 상향되었을 뿐이지 누구나 다 이억까지 받을 수 있는 대출은 아니고요. 신청자의 소득, 자산, 대출 상환 능력, 신용 점수, 신용도 등 다양한 내용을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한도를 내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똑같이 다 이억을 받을 수 있는 건 절대 아닙니다. 대출이 팔십 퍼센트까지 가능한데 나머지 자금이 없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주관적인 제 생각으로는 전세대출 받을 은행에 방문해서 보증금에 모자란 부분을 신용대출로 받고 싶은데 전세대출과 신용대출을 동시에 받을 수 있나요? 이걸 물어보는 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요. 해당 은행에서 진행하는 대출이면 여러분을 담당하는 은행 직원이 현재 사정을 제일 잘 알고 있을 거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은행에 방문해서 추가 대출도 같이 가능한지 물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홈페이지를 확인해보니 보증기관을 HUG로 설정하면 목적물에 따라 한도가 결정된다라고 나와 있어서 혹시 이런 경우에는 연소득에 따라 한도를 결정하는 HF보다 HUG로 설정하는 게 한도를 더 높이 받을 수 있는지가 궁금합니다. HF보다는 HUG가 취급 금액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HUG 쪽 한도가 더 많이 나올 수 있어 소득 금액이 적거나 재직기간이 적으신 분들은 보증기관을 HUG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HUG로 신청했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다 대출이 되는 건 아니니 이 부분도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봉의 네 배까지만 가능하다는 말이 있던데 맞나요? 주택도시기금 홈페이지를 살펴보면 연간 인정소득 산정 방법이라고 적혀있는 부분 때문에
난 연봉이 이천만 원이니까 대출 한도가 육천에서 팔천만 원 정도 나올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이건 한국주택금융공사의 단순한 연간 인정소득에 대한 부분이고 부채상환 예상액 등 다양한 지표를 복합적으로 심사하기 때문에 무조건 한도가 연봉의 세 배, 네 배 이렇게 나오는 건 아닙니다. 소득이 없으면 한도가 적을까요? 아무래도 소득이 없는 분들은 소득이 있는 분들보다 한도가 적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홈페이지에 정확하게 명시되어 있진 않지만 은행에 방문한 많은 분들이 삼천만 원에서 삼천삼백만 원 정도 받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소득이 없는 분들은 무직인 상태에서 금리가 조금 높더라도 카카오뱅크 전세대출을 받거나 중소기업에 취업해서 한 달 근무 후 중기청 전세대출을 받거나 넉넉한 재직기간을 갖춘 후 청년버팀목을 신청하는 방법, 이 세 가지를 추천드립니다. 기존에 연봉 삼천만 원인 회사에 다니다가 이직 합격한 회사는 연봉 오천인데 아직 입사는 안 했습니다. 이 경우는 무직으로 대출을 받아야 하나요? 대출을 신청하는 현재 시점 기준이라 무직으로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직장인 일 년 미만은 직장인 일 년 미만은 세후 사백오십만 원이지만 십 개월 동안 다녔다면 사천오백만 원이니 오천만 원을 초과하지 않으니까 대출 대상이 되는 건가요? 재직기간이 일 년 미만이신 분들은 급여내역서상 세전 소득을 연소득으로 환산하여 적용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오 개월 동안 근무하면서 월 급여가 세전 삼백만 원이었다면 삼백만 원 곱하기 십이 개월, 삼천육백만 원을 연소득으로 환산하여 적용됩니다. 버팀목 전세대출을 받고 나서 소득이 오천만 원 이상으로 올라가거나 나이가 초과하면 연장이 안 되거나 연장 시 금리가 올라가나요? 처음 전세대출을 신청할 때의 기준만 통과가 되었다면 그 이후에 소득이 올라가거나 나이가 만 삼십사 세를 넘었다고 하더라도 그대로 연장 가능하고 금리도 변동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 회 연장해서 총 십 년까지 거주할 수 있는데요. 단 연장할 때 전세대출 금액 잔액의 십 퍼센트를 상환하면 연장금리가 처음 금리 그대로 적용이 되고 십 퍼센트를 상환하지 않는다면 영 점 일 퍼센트의 가산금리가 적용되니 이 부분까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청년버팀목 이 년 동안 사용 후 다시 청년버팀목을 받을 수 있나요? 나이와 기본 조건만 맞다면 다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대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우선 대환이라는 걸 잘 모르시는 사회초년생분들을 위해 살짝 설명을 해드리자면, 기존에 갖고 있는 대출금을 내가 직접 갚지 않고 다른 대출로 갈아탄다 라는 개념입니다. 본격적으로 대환에 대한 이야기를 하자면, 저는 현재 카카오뱅크 전세대출을 이 점 칠 퍼센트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변동금리라서 십이월에 사 점 이 퍼센트 이상으로 상향이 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빨리 청년버팀목으로 갈아타려고 시월부터 현재까지 정말 많은 은행에 여러 번 문의를 했었는데요. 제일 최근 십일월 이십오일 우리은행 측에서 받은 답변을 말씀드리면, 기본적으로 현재 가지고 있는 전세대출이 HUG 혹은 HF의 보증서를 담보로 취급된 당행 혹은 타행의 전세대출이어야 하는데요. 단 서울보증보험의 보증서는 대환이 불가능하다. 현재 일 년 이상 거주를 했어야 한다. 이사를 가야 한다. 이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하고 청년버팀목의 대상자가 된다고 하면 현재 남아있는 대출 잔액과 새로 이사가는 집의 임차보증금 팔십 퍼센트 중 더 적은 금액으로 대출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제가 현재 가지고 있는 카카오뱅크 청년 전세대출은 한국주택금융공사의 보증서이고 이사까지 갈 예정이었지만 현재 이 집에서 일 년 이상 거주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대환대출이 불가능하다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집을 이사가지 않고 현재 집에서도 대환이 가능한지를 문의했었는데요. 같은 집에 대해서는 보증금 증액이 있더라도 기존 보증금 잔액과 대출 증액 금액 중 더 적은 금액만 대환이 되는 거라 사실상으로는 대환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기존에 일억으로 살고 있다가 보증금을 올려서 일억 천만 원으로 계약 갱신을 했을 때 기존 보증금 잔액 일억과 증액금액 일천만 원 중 더 적은 금액인 일천만 원만 대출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이 말을 들은 여러분들도 납득이 되지 않는 설명일 것 같은데요. 저도 왜 한도를 증액 금액만 주는지 당초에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또한 동일 목적물, 즉 같은 집에서 개인 돈으로 전세대출 일억을 전부 다 상환하고 현재 전세대출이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청년 버팀목 전세대출을 받을 수 있는지도 문의를 했었는데 이 부분도 새로운 집에 대한 신규 계약이 아니기 때문에 진행이 불가능하다 이런 답변을 받았습니다. 결론적으로 같은 집에 대해서는 청년 버팀목 대출이 불가능하다라는 뜻이고요. 또한 현재 중기청 전세대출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청년 버팀목으로 대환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기존 대출에서 청년 버팀목으로 대환을 하려고 하는 경우에는 현재 가지고 있는 전세대출의 보증서가 HUG 혹은 HF여야 하고 현재 집에서 일 년 이상 거주하고 있어야 하며 이사를 가야 한다. 이 세 가지 조건에 부합하면 대환이 가능하고요. 이사를 가지 않는다면 사실상 대환이 불가능하고 서울보증보험 에스지아이의 보증서가 들어간 대출도 대환이 불가능하고 중기청 전세대출도 청년버팀목으로 대환이 불가능합니다. 참고로 따로 문의하실 분들이 있다면 주택도시보증공사는 통화 연결이 잘 안되니 주택도시기금 홈페이지에 기재되어 있는 은행 영업점에 문의하시는 걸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제가 준비한 청년버팀목 큐 앤 에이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